구독자가 어떻게 17만 명이 됐네요. 떡상하고 있다는 의미에서 신나니까요. 잠깐 짧게 노래 조금만 하고 지나갈게요.
대장 반대로
축하합니다. 아, 구독자 17만 명. 라디유 유튜브 구독자 17만 명.
디유야 아직도 투수를 믿어. 물음표.
그리고 약간 그런 거 있다.
더 잘하시나요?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 보고 외친다. 내가 누구 17만 구독자 라디유.
근데 왜 마크보다 유효?
김정이유 정답! 사실은 구독자 2,000명 때부터 생각했던 건데 열심히 열심히 해서 내가 올릴 수 있는 구독자의 max치를 따진다면은 15만 명은 찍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그 이상으로는 절대로 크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단 말이에요.
리얼이 좋아.
근데 컸네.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 범위를 벗어난 게 17만 명 때부터인데 이거는 좀 내 기준에서는 의미가 좀 커.
염라대왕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요.
당수 라디유 별이 5개. 누가 17만 명이래 키키키키키키키.
축하합니다. 노래까지 다 불렀는데 구독을 풀면 어떡해?
나도 유튜브 계정 3개 만두 눌렀나봐 히히으.
일장 17만 명 거짓말 치지 마요. 17만 명이었어요. 나 너무 마음이 아파.
디유님 WWW
얘들아 다시 돌아와줘. 내가 잘할게.
구독자 16만 9 7만
돌아와.
디유야 17만이 아니네. 돈에 한 거 돌려줘.
아, 선생님 제가 17만 명이었어요. 잠깐만 기다려봐. 야, 안 오르는구나.
디유님 17만 9명 유튜브 17만이었던 것.
그랬구나.
가 했던 돈에 내용 수정할게요.
야, 얘들아 장난치지 마.
17만
<laughs> 유튜브가 나왔어 얘들아. 다 뽑았어, 다 뽑았어.
말고 있으면 내용
아, 빨리 장난치지 말고 돌아와줘. 꽃갈 모자 떼자는 친구 누구야?
수행인가 뭔가 하는 그거냐?
나 오늘 기념일이란 말이에요. 내 꽃갈 모자 떼가려고 하지 마세요. 꽃갈 모자까지 떼가면은 나한테 남는 건 뿌뿌밖에 없어요.
라고 하더니 이제 와서 구독해달라고. 덜 비트코인도 고점이 있는데 디유님 유튜브는 17만이 고점인가봐요. 아, 나 물릴 뻔했네. 구독 누를라 했는데 17만에서 빠졌네. 휴 다행이네.
이게 지금 비트코인인 줄 알아? 그러면 마음을 다시 먹어보자. 구독자님 똑똑한 척하고 나소리하고 그런 말을 해서 진짜 미안해요.
7만 만들었.
앞으로 17만 명이 되기까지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근데 17만 명이 돼버렸네요.
아직도 유튜브 구독자를.
그러면은 지금처럼 하도록 하겠습니다. 17만 명이 되면은 또 이야기가 다르기는 하지. 기다려봐, 노래 조금 더 남았어. 이래봬도 가사가 있는 노래야. 유튜브 17만 명. 아, 축하합니다.
대장 지금 다시 새로 고침해봐.
열심히 할 거야, 안 할 거야? 열심히 할게요. 열심히 할 테니까 다시 돌아와줘. 내가 정신이 나갔었나봐.
바람꽃은 악수 이름이.
바로 태세 전환해서 미안해요. 진호야, 철수야, 지수야, 지호야, 돌아와.
지우와 친구들은 돌아가고 있었다.
세 번째 17만 명 축하합니다.
아, 언제라도 16만 되는 거야. 알겠어? 항상 기억하라고.
있어요. 아니 근데 축하하고 있는 사람한테 이놈 하고서 케이크를 엎어버리면 어떡하냐.
눈물 좋아요. 여러분 지금이 고점입니다. 펜트하우스
케이크 다시 줬잖아. 바닥에 주워가지고 다시 만들어줬는데 그거 그럼 어떡해요.
여러분
노래가 잘못된 것 같아.
토끼장을 열 때마다 달로 해치거나 물려고 덤비는 토끼를 가끔 볼.
17만 명 세 번째! 17만 명 세 번째! 9, 5, 5, 9, 6, 9, 5, 6, 6, 6, 6.